4월 총선 새누리당 남구갑 공천에서 탈락한 김헌득 전 시의원이 공천 결과에 반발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보수층 표심 분열이 우려되면서 새누리당의 남구갑 전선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남구갑 공천에서 탈락한 김헌득 전 시의원이 탈당과 함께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 전 시의원은 쇄신을 외면하고 기회주의를 선택했다며 당 공천위원회와 18대 총선에서 울주군에 출마했던 이채익 후보를 겨냥했습니다.
남구갑의 자존심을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때가 되어 공천만 받으면 된다는 정의롭지 못한 생각을 반드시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
새누리당은 당장 남구갑 사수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당직자들의 이채익 후보에 대한 지지 여부도 미지수인데다 남구 토박이인 김헌득 후보의 득표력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분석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새누리당 지지층의 일부 이탈로 인해 야권이 반사 이익을 얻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다 공천에서 고배를 마신 최병국 의원이 김 후보를 측면 지원하거나 직접 행동에 나설지도 또 하나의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최병국 의원이 끝내 무소속 출마를 강행할지, 또 보수층 민심은 어느 쪽으로 기울지 후보들이 저마다 이해득실 계산에 분주한 가운데 남구갑의 선거 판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영화입니다.